안녕하세요. 바름 아이티 교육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샵 기능을 한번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샵 기능이란 카카오톡이랑 연동이 되는 다음 있죠? 다음에서 제공하는 뉴스 등 뉴스나 아니면 소식들을 터치 몇 번으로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자, 먼저 카카오톡 어플을 켭니다. 어플을 키면 이 화면이 나오죠. 이 화면에서 중간에 있는 샵이 있죠. 샵을 눌러주면 자, 이런 식으로 뉴스, 연예, 뭐 재밌는 것도 있고요. 펀, 그리고 스포츠, 영화, 뭐 뮤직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주 많죠. 쇼핑을 하면 여기서 바로 쇼핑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탭 편집으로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을 빼거나 더할 수도 있습니다. 검색어 있죠? 검색어에 김정은이라고 쳐볼까요? 자, 이렇게 쳤습니다. 그리고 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, 자, 넘겨볼까요? 자, 여기 보이죠? 김정은이라고 생긴 게, 이걸 누르면 김정은에 대한 정보가 바로 보입니다. 자, 아주 편리한 기능이죠. 자신이 보고 싶은 뉴스나 아니면 재밌는 소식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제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면 저의 영상을 챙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